네, 열사님께서 저한테 담기고 나서 너도 좆대봐라 마인드로 다른 사람도 담그고 있네요. 열사님 칭찬합니다. 열사님 이제 올리셔도 돼요. 이제 이겨버리세요 그냥. 제가 담갔습니다, 열사님. 따라다라단따라다. 앗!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응?
마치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대적할 수 없는 이 힘.
뱀버즈 후반 뒷심이요? 뱀버즈 후반 뒷심은 이제 이상현상 흡혈 친화리육으로 챙길 수 있다는. 와우, 스웨인 이성 펀치 슈퍼 펀치 세다 세. 대검 주세요. 아, 여기서 칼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한데. 나왔다. 이러면 no problem.
악당들아 덤벼라!
그걸 쓰던가 뱀버지. 송이염. 어? 오버 피읍 해야 돼서 피읍 증강 나오면 무조건 먹어야 되고, 지원상자도 괜찮은 게 김행이나 벤시 나오면은 진짜 좋아서 앙심까지도 뭐 괜찮고 란두인 이런 것도 괜찮고 솔라리도 괜찮고 좋은 거 많기는 해. 지원상자도 꽝이 거의 없어.
하지만 최고째 벤벌지. 한 턴 만에 7680. 두 턴 뒤에 돈을 준다고? <laughs> 벤벌지?
진보는 나의 힘.
서브 캐리를 제이스로 써버려? 피바 정손인데 흡혈까지 꼭 먹어야 되냐고요? 잘 봐봐요. 인피 피바 정손 기준으로 가장 좋은 이상현상이 흡혈 친화력이에요. 오케이? 벨트로 갑주를 먼저 할까? 태부를 먼저 할까?
자운이 미래다.
갑주부터? 그래, 좋다. 갑주부터 하자.
날 믿어요. 하!
이상현상 억가방지위원회에서 나왔습니다. 잡다한 거 팔고 이상현상이나 고를게요. 오, 협동의 거인! 전염성 이상현상, 연속처치, 방벽 좋아 보이는데? 왜 방벽이 구릴 수가 없어요, 애초에. 잠깐만, 여기 뭘 먹었는데? 완벽한 악성 바이러스는 좀 무서운데? 여기 이거 1tier 아닌가? 1tier 아이템 아닌가? 악바가? 악바가 제일 좋은 아이템 아니에요? 세다. 확실히 세다.
피 빼는 연습 좀 해보.
근데 6조시가 나왔네? 6조시는 받아줘야지. 이러면 대천사로 가자.
자운이 미래다.
방벽이라 안 단다. 6조시의 방벽이라, 그죠? 달아? 안 달아. 저리 가시고. 죽어주시고. 신지도 단단한 거 보소, 이 자식. 죽어주시고. 이제는 대천사가 있으니까 대천사 오코딜러로 이렇게 딱 써주시면 돼요. 이제 10레벨 가자. 이상현상은 방벽, 흡혈 친화력, 깊은 뿌리, 또 뭐가 좋지? 요 정도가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 또 좋은 게 뭐가 있으려나?
날 믿어요.
약간 밴더가 죽지만 않으면 이기거든. 그런 이상현상이 베스트인 것 같아요. 안 죽어 이게 방벽 때문에 버텨. 더. 구인수 르블랑도 맛있겠다. 쇼진 르블랑? 나는 블루를 먹고 차라리 블루멜 할래. 블루멜. 6-1에 가서 멜 2성을 노려야 되겠어. 그거 아니면 1등 각이 딱히 안 보인다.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어우, 아파라.
잘 보라고요.
<gasps> 여긴 빅토르도 뽑았네.
좋아요.
하지만 뱀버지. 하지만 방벽. 하지만 뱀버지. 어쩔 방벽. 하지만 뱀버지.
정의를 실현하리라.
하지만 어하.
우리가 곧 정의다.
말자. 여기까지 일단. 치감!
잘 보라고요. 날 믿어요.
위험했다. 데미지가 안 들어가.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하여간 버그게임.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왜 말자 딜은 잘 들어가고 뱀버지 딜만 안 들어가지? 아, 악성 바이러스한테 맞으면은 딜이 안 들어가는 건가? 딱 그런 이치인 것 같은데?
진보는 나의 힘.
이제 쌓아놔야 돼. 매일 뽑아야 돼.
나의 빛으로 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절대 굴복하지 않으리.
6번 썼다. 뭐야?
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
아, 악성 바이러스 묻었어. 엠버지 노딜이야.
절대 굴복하지 않으리.
이게 내가 세게 맞아서 3등 하겠는데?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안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
한 번만 더 써줘. 어, 썼다! 나이스. 휴!
정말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돈 안 쓰고 이기면은 경우의 수는 생기는 거니까, 그죠?
절대 굴복하지 않으리.
안 될 것 같긴 한데 쓸 수도 있는 거니까.
나의 빛으로.
싸우는 네가 필요했었다.
방해하지 마세요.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절대 굴복하지 않으리.
아, 멜 이성으로도 안 된다 그냥. 악성 바이러스 버그 때문에 딜이 안 들어가서 얘 악바 묻으면 이제 얘도 노딜 되거든.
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까비 까비. 버그만 아니었으면 1등인데. 아무튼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